이십이 페이지 이렇게 보면 중간쯤에 팔식이 팔식이므로 여섯 근으로 된 여섯 식과 함장식과 아뢰야식을 팔식이라 하거늘 팔식의 근원을 분명히 분별하면 아무것도 없는 공한 것이니라. 이렇게 읽다 보면 이게 무슨 뜻인가? 이게 뭐 여섯 근으로 여섯 식과 함장식, 아뢰야식, 이 경전이 읽으면 다 이렇게 쉬운 말만 있는 게 아니고 평상시 안 쓰는 말도 있어서 그것 때문에 읽다 보면 이게 뭔 말이지? 그리고 이제 두 귀는 성문천이고 성문천 가운데는 무량성열에 나타나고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팔량이라는 것을 해절하는 것이에요. 팔량. 팔량경 할 때 팔량. 팔량. 이 여덟, 팔, 여덟 개가 도대체 뭐냐? 뭐가 양해지냐? 양은 이제 밝아졌다라는 거예요. 여덟 개를 밝게 만들었다. 팔량경 할 때. 팔량경은 많이 독송하거든요. 근데 독송하다 보면 무슨 뜻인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 팔량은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다른 뜻도 있지만 일단 마음이라고 보면 이 마음은 이게 우리가 마음을 이렇게 해체해서 보면 마음 여덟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눈에 붙은 마음이 있어요. 여러분들 눈으로 보잖아요. 보고 생각하잖아. 그걸 뭐 눈에 붙은 마음 해서 안식, 안식이라고 그래요. 눈에 붙은 마음. 그럼 눈에 붙었으면 귀에도 무-, 마음이 붙어 있겠죠? 귀에 붙어 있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귀에 붙은 마음을 귀식, 이식이라고 그래요. 귀에 들으면서 붙은 마음이 있어. 그리고 코, 코에 냄새 맡으면서 붙은 마음이 있어. 지금은 뭐 향기가 여러분들한테 아무 별 향기가 안 나잖아요. 향, 향 냄새 나, 향 냄새 별로 안 나잖아. 옆 사람 냄새 안 나죠? 옆 사람 냄새 나면 그게 좀 그래. 뭐 향수도 너무 진하면 냄새가 좀 역, 역하고. 그런데 법당 안에는 뭐 이상한 냄새도 안 나고 뭐 괜찮죠? 네. 그래서 기도하기가 좋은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냄새가 나면 그때부터 뭘 생각을 해. 코에서 생각을 해. 코에서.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혀에서도 생각해. 설식, 혀. 여러분들 먹을 때 혀에서 생각나는, 혀에서 생각하는 생각을 하는 거 맛있다, 맛없다 하면서 무슨 맛있다라면서 혀에도 생각을 해. 그리고 몸으로도 생각해. 몸. 몸으로 여러분들 옷을 입었어요. 옷을 많이 입었어요. 이렇게 많이 입고 딱 오면 들어오면 아 덥네? 뭐 이렇게 몸에 땀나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몸으로도 생각을 해. 이 다섯 가지를 오식이라고 그래요. 오식. 그리고 여기에다가 생각이 생각을 하죠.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눈으로도 귀로도 코로도 입으로도 몸으로도 특별하게 생각이 안 나면 그 다음에 무슨 생각을 하냐면 마음으로 마음을 또 생각을 해. 공상을 해, 공상. 망상을 해. 번뇌를 해. 뭐 집에도 갔다 왔다가 아들한테도 갔다 왔다가 돈에도 계좌에도 갔다 왔다가 뭐 안 가는 데가 없어. 이게 보고 의식이라고 그러죠. 여기까지 여섯 가지예요. 그리고 이제 의식에는 말라식이라고 해서 무의식도 또 있어요. 무의식. 무의식은 말라식 말고도 함장식, 함장식, 아뢰야식. 아뢰야식이나 함장식은 같은 말이에요. 여기서는 팔량경에서는 서로 다르게 쓰는 것 같은데 본래는 함장식하고 아뢰야식은 같은 겁니다. 마지막 우리의 모든 정보를 취-, 가지고 있는 전생의 모든 기록을 가지고 있는 함장이라는 게 다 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전생에 삼생전에 오생전에 십생전에 뭐 했는지 그게 요 안에 다 있다. 요 안에. 여러분들이 남자였는지 여자였는지 아니면 부자였는지 가난했는지 이 함장식 아뢰야식 안에 다 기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한테는 너무 멀어. 이걸 꺼내 쓰기가 기억이 안 나. 기억은 안 나지만 우리 무의식에 기록이 돼 있다. 우리가 죽으면, 죽으면 몸이 죽잖아요. 우리 유현주 영가님 돌아가셨어. 몸이 죽어. 그렇지만 마음은 아직 남아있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함장식, 말레아식은 남아있어서 다음 생으로 넘어가요. 사람이 죽으면 이제 중음이라는 게 나타나거든요. 중음. 요 안이비설신의 눈, 귀, 코, 입, 혀는 다 없어졌으니까 의식이 변해가지고 중음이라는 것이 돼. 중음은 말라식을 포함하고 있죠. 이 중음은 살아있을 때 이런 것들을 약간 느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들, 딸, 손주 이런 것들을 이제 유연주 영가님이 와가지고 여기는 아들이네? 여기는 딸이네? 아들과의 추억, 딸과의 추억, 손주와의 추억 이런 것들이 이제 생각이 하는 것이 중음신이 하는 거예요. 그 생각의 기본은 여기에 아뢰야식이 있기 때문에 그러죠. 그렇지만 이것도 영가님이 온 이제 오늘 삼재니까 사 주 정도 또 지나면 그러면 이 중음도 이제 사라져. 사십구 일의 생명을 타고난 게 죽음이에요. 우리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팔십 세, 어떤 사람은 백 세, 어떤 사람은 이십 세, 각자마다 수명이 있는데 그런 것처럼 이 몸이 수명이 있는 것처럼 중음에도 수명이 사십구 일 정도 돼요. 누구는 더 빨리 사라지기도 하고 누구는 이 년, 삼 년, 십 년이 되기도 해요. 이게 이제 중음이 오래되면 이걸 보고 우리는 귀신이라는 거예요. 귀신. 있잖아요. 귀신이 돼가지고 있잖아요. 그 원혼이 된다고 그러죠. 원혼. 원혼이 돼서 구천을 떠돈다라는 것이 이 중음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변이가 돼서 딱딱해져. 오래되면 뭐든지 딱딱해지거든요. 그 오래돼서 딱딱해지면 원혼이 돼가지고 잘 안 가. 고집스러워가지고. 그래서 구천을 헤매게 돼. 우리 제를 지내는 것은 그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 중음신에게 이 기도를 올리고 불공을 드리고 공덕을 쌓아서 애착과 집착을 버리게 업장을 소멸시켜서 이 귀신이 되면 안 되잖아. 원혼이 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빨리 좋은 곳에 가세요. 다 원결을 풀어드리는 과정 중에 하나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그러면 이 중음신은 사십구 일이 지나면 이것도 없어져. 그럼 말라식이 남아서 이게 식이 남아서 다음에 다음 생으로 가는 거죠. 엄마 태에 들기도 하고 이제 동물의 태에 들기도 하고 지옥의 화생으로 갑자기 퐁 떨어져서 지옥에서 한빙지옥, 팔열지옥, 파란지옥 이런 춥고 더운 지옥에 팍 떨어지기도 하고 또 태어났더니 연꽃으로 태어나서 극락세계로 태어나기도 하고 또 천상에 이제 천신의 아들로 태어나기도 하고 이런 종 여러 가지로 태어나는데 그것이 말라식, 아니 아뢰야식, 아뢰야, 이 아뢰야 여덟 번째 무의식을 동반해서 함께 거기에 어머니 태에 들어가는 거죠. 거기서 자라는 거예요. 어머니 태에 들어가서 열 달 동안 계속 살다가 점점 점점 눈, 귀, 코, 입, 혀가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한 이제 석 달, 넉 달 지나고 나면 눈, 귀, 코, 입 열고 열일곱 달, 여덟, 일곱 달 지나면 눈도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팔도 나오고 다리도 나오고 그러면서 이 태아도 이제 팔다리로 느끼고 이제 눈은 안 보이니까 이제 신체로 이제 느끼고 귀로 듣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죠. 몸으로 느끼다가 이제 태어나는 거죠. 오늘이 이제 십이월 보름이에요. 태어날 때 오늘같이 추운 십이월 보름에 태어나면 이 겨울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수기운이 많다라고 그러죠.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물의 기운이 많다라고 그래. 겨울은 이제 이 물의 기운은 뭐냐면 진짜 물이 많다 이러는 것보다도 물은 고요함을 상징해요. 고요함. 지혜로움 상징해요. 지혜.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지혜롭다. 고요하다. 물의 기운이 많아서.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이 번다한 사람이 잘 없어요. 내가 겨울에 태어났는데 부산하다. 이러면 이제 비정상적인 거예요, 사실. 뭔가가 안 맞아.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대체로 고요해요. 고요해. 찬찬히, 찬찬히. 겨울에 태어난 사람 지금 빨빨빨 하는 사람?
아, 이게 뭔가 문제 있어. <laughs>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고요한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제 태어난 이제 월만 있는 게 아니고 태어난 날도 있고 태어날 시도 있어요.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낮에 태어나는 게 좋겠어요? 밤에 태어난 게 좋겠어요? 그렇죠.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무조건 낮에, 낮에 태어나야 돼. 사 시, 오 시 이런 때 태어나는 게 제일 좋죠. 지난달이나 지지난달, 이번 달 태어난 사람은 사 시나 오 시에 오전에 태어나는. 늦어도 이제 하여간 오전하고 한낮에 태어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물의 기운은 고요하잖아. 이 고요하다라는 것은 안 한다는 거기도 해요. 안 한다. 뭐 일 벌리는 걸 안 해. 일 벌리는 걸 안 하니까 너무 답답하잖아요. 본인은 안 답답하지만 옆에 사람들이 답답해. <laughs> 옆에 사람들이. 그리고 뭘 하다 보면 그만해. 됐어, 됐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이제 물의 기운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물의 기운이라는 게 그만이라는 거예요. 됐어요. 그만해. 그런데 이 오전에 태어나면 이 불의 기운이 많은 지금 이 시간에 태어나면 그러면 사람들이 이렇게 고요한 것만 있지 않고 적절해, 적당하게 아주 따뜻한 사람이 돼요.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넓고 큰 마음을 갖게 되는데 적절하다는 것이죠. 물의 기운이 많은 사람이 나무의 기운을 많이 가진 사람도 있거든요. 사람이 나무의 기운이 없으면 사람 만나는데 그 따뜻함이 없어. 따뜻함이. 정이 없어, 정. 정 많은 사람은 나무의 기운이 많은 사람이에요. 관계가 따뜻한 사람들 만나면 좋은 친구. 반대로 이제 금이 많은 사람은 만나면 까칠해. 이 금이 많은 사람은 왜냐하면 옳고 그름을 늘 판단하는 사람이에요. 기고 아니고를 판단하는 사람이에요. 금이 가을에 태어난 사람들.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이렇게 태어난 사람이 금이거든요. 금의, 금의 기운은 이 하고 안 하고를 잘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일을 처리하고 정리하는 경찰이에요. 경찰. 그래서 개입을 해. 해결하려고 그래. 그냥 놔두고 가만히 있는 사람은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고요. 여, 겨, 이 가을에 태어난 사람들은 경찰 노릇을 항상 이렇게 해요. 그래, 그런데 이제 이 목에, 목의 기운이 없으면, 목의 기운이 있으면 사람이 따뜻하거든요. 근데 목, 목의 기운이 없, 없으면 사람이 차가워. 요, 요 금의 기운만 많으면 차갑다라는 거죠.
반, 반면에 목의 기운도 있고 금의 기운도 있으면 경찰 노릇도 하고 사람도 따뜻하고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일 벌리는 것은 목의 기운이 벌리지만 일을 진짜로 많이 만드는 것은 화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만들어요. 일을 많이 해. 화의 기운을 가진 사람. 화의 기운을 사람, 가진 사람은 지칠 줄 모르는 정력을 가졌어요. 아니, 밤에 일 잘한다는 게 아니에요. <laughs> 지칠 줄 모르는 정력은 여러 가지를 많이 능, 활동적으로 해낸다는 거예요. 뭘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실제로 보이는 걸 만들어내. 목은 보이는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만들자라고 얘기하는 사람이고, 우리 같이 행복하자라고 하는 거고, 행복하자라고 했더니 가서 라면을 끓여오는 사람은 화가, 화가 많은 사람이에요. 전을 부쳐오는 사람이, 칼국수를 해오는 사람은 화가 많은 사람이 가서 그래 가서 실제로 뭔가를 해 만들어 오는 거죠. 근데 제가 화가 많아요. 제가 화가 많아서 불사를 자꾸 하는 건물을 자꾸 짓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아침부터 새벽부터 여러분들 떡 했잖아. 오늘 떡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한 떡 중에 역대급이에요. 진짜예요. <laughs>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 떡 진짜 맛있다고. 오늘 떡은 이제 호박이 많이 들어갔고요. 거기에 그 찹쌀도 많이 들어갔어요. 찹쌀과 호박의 아주 비율이 너무 딱 맞아가지고 거기에 제가 적당히 또 쪘습니다. 그래가지고 설탕도 아주 적당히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달달하면서도 이 호박 그 향기도 나고 그래요. 이거는 화가 많은 사람이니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부지런해. 그것만 했나요? 그거 떡하고 나서 아침 공양하고 나서 저 산에 갔다 왔어요. 산, 등산하고 왔어요, 제가. 등산만 했나요? 부적도 썼어요. 지금 <laughs> 부적 쓰다가 올라왔어요. 그것만 하나요? 지금 강의도 하고 기도도 하잖아요. 제도 모시잖아요. 많이 해, 많이 해. 화가 많은 사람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을 많이 한다. 그 말은 화의 반대는 뭐겠어요? 화의 반대는 수입니다. 제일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수예요. 복은 누가 많겠어요? 네, 복이 많은 사람은 진짜 부자는 겨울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지만 복이 쌓여. 일 벌리는 사람은 돈 들어가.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돈 많이 들어가요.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보석도 좋아해. 명품도 좋아해. 이 하고 다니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벤츠 타고 다니려고 그래요. 여기 있는 사람은. <laughs> 좋은 건 다 하려고 해요. 많이 하다 보니까 <laughs> 멋 부리는 게 화가 많은 사람입니다. 진짜 명품을 좋아하는 사람은 금이 많은 사람이겠죠. 예, 제일 가치 있는 것만 들고 다니려고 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 오늘 십이월 보름인데요. 보름날에 이게 가만 보면 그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그 지금 현재 그 정부에서 대통령실에서 어, 대통령실에서 사급 행정관을 사급 행정관 중에 한 사람을 명리가를 명리가를 고용을 해가지고 이게 그 사람을 대통령하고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 이제 그 김보살님하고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 이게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 이걸 다 봐가면서 이제 궁합을 보고 또 태기를 했대. 나기를 날짜를 보고 궁합을 보고 방위를 보고 이런 것들을 하는 전문가를 따로 고용을 했대요. 잘한 건가요? 잘한 걸까요? 아닐까요? 그, 그, 그런 말이 있었잖아. 삼성의 면접 보면 옆에 이름 이상한 사람이 앉아있다고 그런 말 있잖아 보면. 그래서 삼성의 이런 뭐 현대나 이런데 그, 그 채용할 때 명리하는 사람이 유명한 이런 그 사람 역술가가 딱 보고 저요? 아니요. 이거 했다고 <laughs> 이제 그런 했다고 했는데 저도 이제 명리를 많이 공부했어요. 뭐 신수도 많이 봐주고 신수 꼭 보세요. 근데 저는 보라고 하지만 저는 이건 반대예요. 저도 이제 여기 누구 사람 뽑을 때 생년월일 참고를 합니다만 그럴 필요가 사실은 없어요. 이, 이게 명리를 보고 잘못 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나랑 잘 맞는 사람, 저는 이제 사유축이니까 저는 소띠고 사월에 태어났으니까 사유축 삼합, 삼합을 이루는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면 손발이 맞아서 축축축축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또, 또 인로술 화국도 있으니까 화가 많은 사람하고도 잘 맞아요. 저는 여러 합이 많아서 여러 사람들하고 잘 맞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윤거사님하고 김보살님은 누구나 다 잘 맞는 게 아니에요. 이분은 이제 신자진 해가지고 신자진으로 원숭이 쥐용띠로 수국을 이루신 분이야, 둘 다. 그래서 둘은 굉장히 사주가 잘 맞아요. 이 궁합이 엄청나게 잘 맞아요. 윤거사님은 김보살님을 만나지 않았으면 거기까지 지금까지 자, 여기까지 자리를 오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윤거사님은 요게 없어. 그리고 요 위에 자월에 태어났는데 이 임수가 투간한 사람을 반드시 만나야 돼. 근데 김보살 임수가 딱 투간이 돼서 이거를 제대로 쓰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김보살님을 만나서 윤거사는 축축축축 성장해서 저기까지 이제 지금까지 오르신 거예요. 그런데 이게 궁합을 보고 해서 이 사람을 만나면 이만큼까지 가요 라는 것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폐단도 있어요. 폐단은 뭐겠어요? 반대를 모르는 거예요.
이 궁합이 맞는 사람들끼리만 있으니까 이거의 반대 기운은 화의 기운이거든요. 수, 이 수의, 수의 신자진은 수국이에요. 수로, 물로 국을 이루어. 그러니까 지난 삼 년 동안 이 물이라는 것은 보여지지 않는 거거든요. 안 보이는 데서 합의되는, 하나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경제 성장을 위해서 보이는 뭔가를 막 하는 것은 화, 화잖아요. 화가, 화가 많으면 뭐가 막 이루는 게 엄청 많거든요. 삼 년 동안 뭐가 막 이루는 게 별로 없었어. 이게 왜냐하면 화가 많은 사람이 없잖아. 수가 많은 사람들끼리 단합이 잘 돼 있으니까. 수가 많은 사람들끼리 있으면 반대를 볼 수가 없어요. 옆에도 안 보여. 금도 안 보여. 옆에 목도 보이, 보이질 않아. 이게 조화로워야 되거든요. 목화토금수가 조화로워야지 이, 그 지금처럼 엉뚱한 일들을 벌이지 않아요. 그런데 목화토금수가 조화롭지 않고 궁합이 맞는 사람끼리만 한다. 이러면 안 그래. 궁합이 안 맞으면 반드시 갈등이 있고 법목이 있고 싸움이 있어요. 궁합이 안 맞으면. 그런데 우리가 싸움이나 갈등이, 민주주의가 위대한 게 뭐예요? 민주주의가 위대한 것은 타협과 융화예요. 서로 안 맞는 사람끼리 서로 내 것을 양보해가면서 상대 것을 받아들이고 양보하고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뭔가 의사결정을 할 때 타협을 해내는, 거기에서 민주주의가 되는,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갈등이 없으면 민주주의가 될 수가 없어요. 신자진 한쪽으로만 있으면 독재가 되는 거예요. 무조건. 자기들끼리만 다 해먹는 거죠. 근데 우리 민주주의는 그게 아니죠. 온 국민들이 모두 다 똑같은 동등한 기회를 가져야지. 물이 많은 사람들끼리만 서로 뭉치는 게 아니라 화가 많은 사람도 목이 많은 사람, 금이 많은 사람들도 동등한 기회를 가지고 다 같이 경쟁해서 들어갔는데 서로 안 맞아. 안 맞으면 서로 타협하고, 서로 타협하는 과정 중에 배우잖아요. 부모 자식 간에 안 맞는다고 서로 얘기를 안 하면 서로가 배울 수가 없어요. 부모하고 자식은 당연히 안 맞지. 세대 간의 차이도 있고 나이 뭐 이렇게 부모 자식이라는 이런 것도 있고 당연히 안 맞아요. 하지만 부모는 자식에게 양보하고 자식도 부모를 공경하고 그렇게 해서 서로 타협을 해야지 서로 화합을 할 수가 있거든요. 남자 여자 당연히 안 맞아요. 같이 부부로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 괴로운 일이에요. 하지만 남자 여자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서로 만나서 서로 타협해가면서 싸워가면서 싸워가면서 타협은 싸워가면서 하는 거예요. <laughs> 자기, 자기 의사를 적극적으로 개진하면서 상대방의 의사를 받아들이는 게 타협 아닙니까? 그래서 부부싸움 해야 되는 거고, 부모 자식 간에 소리가, 큰 소리가 나는 것은 당연해요. 그리고 절에서도 한 번씩 충돌이 있을 수 있죠. 그 충돌을 해결해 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민주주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잘 살아간다는 것이잖아요.
또 오늘처럼 유현주 영가님 좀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큰 일이 생겼어. 당연히 사람이 살다 보면 돌아가시고, 다 살다 보면 크게 다치기도 하고, 큰 병에 들기도 하고, 서로 이혼도 하기도 하고, 뭐 서로 멀리 떨어지기도 하고 등등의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해결해 가면서 살아야 되거든요. 다만 이제 중요한 것은 유능한 게 중요하죠. 나라 일을 사람을 쓰는데 유능하냐 무능하냐. 유능한 사람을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무능한 사람을 쓰다 보니 쓰면 아무 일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있잖아요. 그게 사주에, 제가 이렇게 사주 많이 보는데 사주에 유능하다 무능하다 나오질 않아요. 사주에 몇 살까지 산다 이런 거 잘 없어요. 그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사주는. 똑같은, 똑같은 생일에 태어난 사람도 누구는 정주영 되고 누구는 시골에서 그냥 결결결 아픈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사주를 가져도 누구는 장수하고 누구는 단명을 해요. 그거는, 그거는 사주가 안 맞아서 그런 게 아니라 사주의 원리를 잘 모르니까 사람들이 똑같은 사주가 같으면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사주에는 유능함과 무능함이 나오질 않아요. 다만 이야기를 같이 해서 뭐 하는 게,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시험을 보는 거죠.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보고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시험에 통과한다는 건 자체는 일단은 공부를 해서 유능하다는 거잖아. 머리가 잘 돌아간다는 거잖아. 명리가가 이 사람의 사주를 놓고 판단하기보다는 일단은 학점이 어느 정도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대화를 통해서, 아니, 사주가 아무리 좋으면 뭐해. 서로가 생각이 이상한 궤변을 하고 있거나 이상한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면접을 통해서 걸러내는 거잖아요. 그게 더 정확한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 서로 맞는 사람, 나랑 맞고 안 맞고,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사업을 하든 뭐 친구를 만나든 뭘 하든 나랑 맞는 사람은 누구예요? 이런 게 아니고, 안 맞는 사람과 서로 만나서 안 맞으면 갈등하고 다르니까 타협해서 어떻게든 같이 함께 가려고 노력하다 보면 그러면 이제 성공하고 성장하는 거예요. 우리 황룡사에 뭐 오는 사람들이 사유축만 있으면 되나요? 인원술만 있으면 되나요? 신자지는 나랑 안 맞으니까 안 돼. 이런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런 생각을 가졌으면 황룡사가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어요. 누구든 오시면 오세요. 누구든 같이 기도하세요. 누구든 같이 공양 드세요. 누구든 오셔서 상담해요. 제가 돈 안 받아요. 그냥 무료 상담해요. 그럼 법당에 오셔도 따로 돈 낼 필요 없어요. 우리 축원 오늘 많이 했잖아요. 축원물 많이, 많이 한 걸 보고 이 집은 이조로 엄청 돈 많이 들어오는가 보다. 맨날 축원도 많이 저렇게 하고.
그냥 그렇지 않아요. 그냥 등 여기 앞에다 조무소 앞에서 축원문 해가지고 오시면 그냥 축원 올리세요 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야 하지 않겠어요? 돈 내도 되고 안 내도 되고 축원해 주는 것은 스님이 축원하는데 돈이 왜 필요해? 그냥 축원해달라면 제가 축원 다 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것이 좋잖아요. 이것은 누구든 편을 드는 게 아니에요. 사십구 제를 지내는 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편을 가르는 이런 것보다도 여기 오늘 이렇게 오신 분들도 다 이제 사십구 제 지내는 분한테 절을 올리거든요. 절을 올리고 바로 내려가시긴 합니다만 <laughs> 이제 우리 어머니 아니더라도 다른 분의 어머니들, 어머니라 하더라도 절에 제를 모시면 우리 절에 다 제를 모시면 우리 절의 신도들은 다 우리의 어머니고 우리의 아버지고 하니까 나도 절을 올리면서 기도를 해드리고 이런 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강조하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 지내는 사람도 우리 어머니만 지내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같이 함께 기도를 해주면 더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름날 와가지고 나만 우리, 우리 가족들끼리만 절하는 게 아니라 절에, 절에 사람들은 기도를 수십 년씩 한 사람들이에요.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씩 기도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도인이라 할 수 있어요. 절에 매일같이 와서 봉사하고 기도하고 이런 사람들이 나는 기도력이 약한데 기도력이 약한 내가 우리 어머니 유현지 영가님한테 절한다고 해서 얼마나 큰 덕이 되겠나. 그래서 이제 스님한테 해달라는 거잖아. 스님은 도력이 높으니까 오랫동안 기도했으니까 스님이 기도해주면 우리 어머니 좋은 곳에 가겠지. 근데 스님만큼은 아니더라도 불자들도 수십 년을 같이 기도하고 한 분들이기 때문에 다 도인들이에요. 그분들이 와가지고 법당에서 기도도 같이 해주고 절도 같이 올려주고 경도 같이 읽어주고 이러면 얼마나 그 영가님한테 좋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하는 것도 역시 화합이 잘 되고 화합이 잘 되면 성취도 빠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런 분별심은 가지지 마세요. 그런데 스님은 왜 자꾸 신수보라 하나요? 그것은 나를 알아가고 우리 자식을 알아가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될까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건 이제 생년, 생년월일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어서 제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영단을 향해 앉으세요. 제자들은 나가셔서 잔을 치시고 절을 올리시기 바랍니다.